프랜차이즈 본사들 처음에는 상권을 보장해 줍니다. 시작 단계에서나 그렇지. 지금 하겠다는 사람이 왔는데 상권 여기 걸리는데요. 그러면 기존 상권을 아껴줄까요? 지금 당장 나한테 수익을 주는 새로운 사람 거기에 맞춰줄까요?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외식업 프랜차이즈 가맹점들의 망하는 공식이라고 써봤습니다. 뭐 망하는 이유들이 되게 많지만 어쨌든 망하는 패턴, 그 공식들이 또 있습니다. 워낙에 대박이라고 하는 가맹점들이 많다 보니까. 근데 그 대박이었던 것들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가고 있는가, 이 부분을 좀 가늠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재미로 보시고 걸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내가 지금 송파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유튜브든 테레비든 거기에 송파에서 20분 정도 차를 타고 가면은 압구정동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지금 한 10년 된 유명한 이자카야 본점이 있다고 한번 쳐보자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프랜차이즈 가맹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압구정동이 본점인데 본점이 송파에 있어. 근데 그 집이 바로 제가 걸어서만 가도 되는 곳에 있다고 한다면, 아, 굳이 압구정까지 또 20분 차 타고 가야 되나? 뭐 이럴 수가 있겠죠. 근데 제가 송파에는 있지만 송파 지역 안에서도 잠실 정도에 있어가지고 여기 10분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럼 10분이면 같은 송파긴 하지만 내가 지금 잠실까지 가려면 10분을 차 타고 가야 돼. 그럼 어차피 지금 내가 차를 타고 10분을 가야 되잖아요. 그럼 제가 압구정 본점으로 갈까요? 아니면 송파점으로 갈까요? 5분, 10분 가까운 잠실점으로 갈까요? 압구정으로 갈까요? 어차피 지금 차 끌고 온 마당에 압구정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이게 포인트인데, 프랜차이즈도 아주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평식업, 하나는 외식업. 제가 오늘 얘기하려고 하는 거는 외식업이에요. 평식은 김밥 프랜차이즈, 일식 프랜차이즈, 캐주얼 분식 이런 것들, 미소야 이런 데들이잖아요. 근데 외식은 샤브샤브 브랜드, 뭐 채선당이라든지 미스터 피자, 뭐 피자헛, TGI, 아니면 되게 유명한 뭐 이자카야, 요즘은 술하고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외식 계열의 술집 브랜드 되게 많잖아요. 중화선술집 뭐 이런 데들. 이것도 외식 계열로 들어가야 되는데, 중요한 건 평식이라는 거는 찾아가는 업종이 아니에요. 평소에 먹는 거라서 그저 내 점심을 때우거나 저녁을 때우거나 그런 끼니를 때우는 개념이죠. 같은 커피숍이라고 해도 메가커피는 평식업이고 테라로사 이런 데는 외식업입니다. 그 두 개가 같이 커피 판다고 똑같은 취급을 받을 수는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외식업과 술집 프랜차이즈는 바로 내 가까운 곳에 그 브랜드가 있다, 그래서 그곳으로 가는 게 아니라 유효 상권이 그 넓은 수요들이 각자 그 동네 내 가맹점으로 그냥 친절하게 우리 동네에 있으니까 여기 가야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란 얘기죠. 예를 들어 한번 보자고요. 비슷하게 망하는 사례를 좀 보여주면은, 제가 잘 아는 사람이 지금 샤브샤브집을 열었어요. 초반에는 그 동네에 샤브샤브집이 없다 생기니까 사람들이 몰려. 근데 이 사람들이 하도 맛있게 만드니까 맛있다고 막 엄지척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재밌는 거는 그 샤브샤브집을 운영하기 위해서 홀 2명, 주방 2명 이렇게 일단 기본 세팅 4명을 해야 되는 건데, 그렇게 오는 손님들도 다 맛있다고 엄지척을 하고 왔는데 중요한 건 어느 순간 돼서 사람이 안 오네. 여기서 키포인트는 뭐냐면 재방문의 기간이 얼마가 되냐 이겁니다. 형식 프랜차이즈는 좁은 동네에 그냥 반경 500m만 잡아도 하루에 뭐 한 번도 들르고 일주일에 한두 번 들를 수 있잖아요. 우리가 뭐 김밥 천국 있으면 뭐 오늘 아침에도 먹었는데 아유 먹을 거 없으니 오늘 저녁에도 거기 가자 이럴 수도 있고, 아유 어저께 라면 먹었는데 내일 모레 뭐 오므라이스 먹어야겠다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메가커피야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은 그렇기 때문에 그 좁은 수요로도 유지가 됩니다. 그런데 외식 프랜차이즈, 뭐 술집 창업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한번 처음 생겼어. 그럼 그 동네 사람들이 몰리죠. 확실하게 몰립니다. 근데 한번 몰리지만 다시 오는 재방문의 기간이 길어요. 너무 맛있어도 다음날 또 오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동네 사람들이 한번 3개월에서 5개월에 걸쳐서 그 사람들이 한번 싹 다 왔네. 그러면 3, 5개월 정도를 먹었으면 그 스토리들이 쌓이고 입소문도 쌓였으니까 그 뒤에는 그 소문을 받은 사람들이 또 와야 되는 거죠. 원래대로 하면. 내가 지금 송파 문정동에다가 샤브샤브집을 냈어요. 오픈하고 3개월 반짝 사람들이 막 몰렸어. 근데 그 사람들이 한바탕 지나가고 나니까 그들의 스토리를 보고 그 동네 장지동이나 가락동에서 계속해서 와줘야지 처음에 오픈빨 했던 매출이 유지가 되는 거고, 그렇게 또 6개월, 7개월 지나면은 바깥에 있는 잠실 쪽에 있는 사람들이 또 신규 고객으로 와줘야지 그 집이 유지가 되고, 그렇게 유지가 되는 사이에 처음에 오픈빨로 왔던 문정동 사람들이 한 6, 7개월 만에 다시 또 오고, 누구는 1년 만에 오고, 이런 식으로 점점 더 상권이 확정되고 그 동네에 있던 사람들은 되게 뜸하게 오긴 하지만 다시 재방문이 이렇게 되고, 이게 차여지고 오고 새로운 애들이 오고 이러면서 비로소 안정적인 매출이 되는 건데, 그러다가 잠실뿐만 아니라 다리 건너 강남에서까지 오게 되는 유효 상권이 넓어지게 되는, 그렇게 되면서 이게 쭉 가게 되는 거란 말이죠. 이 외식 프랜차이즈, 외식 가게들이 살아남으려면. 근데 이게 반대로 내가 지금 샤브샤브집을 문정동에 냈어. 근데 오픈하자마자 막 사람들이 몰렸어. 왜냐하면 압구정에서 되게 유명한 본점이 송파 여기다 냈으니까요. 그리고 사람들은 다 오면 아 역시 맛있어 하면서 엄지척을 하면서 막 5개월, 6개월 동안 막 거기가 막 바글바글해. 그 동네 사람들이 다 왔다 가는 것처럼. 근데 그들이 소문이 내니까 가락동까지 확장이 돼가지고 이젠 가락동에서까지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변함없이 유지가 됐어. 근데 갑자기 그런 식으로다가 6개월, 7개월, 8개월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소식이 들렸어요. 샤브샤브 잠실점 오픈 예정. 내가 지금 대박 치는 걸 보고서 잠실점에 생긴 거예요. 왜? 지금 상권이 나뉘어졌잖아요. 지금 뭐 차 타고는 10분, 15분인데 거리상으로 몇 킬로 되는데 중요한 건 상권이 다르다 이거예요. 그럼 중요한 건 그 전에 잠실에서 왔던 사람들이 잠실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럼 그 매장이 오픈하는 순간 그 중간에 애매했던 문정동, 잠실동 사람들이 내 매장으로 안 오고 잠실점으로 가게 되고, 심지어는 우리 동네에 왔던 사람들 중에서 어차피 차로 와야 되는 사람들이면 기왕이면 더 크고 더 업그레이드된 잠실점으로 가게 되지. 왜냐면 외식을 오늘 해야 되는데 문정동은 내가 가봤어. 근데 잠실동 이번에 새로 뗐는데 깔끔하고 되게 크고 서비스도 좋고 그렇대. 그럼 거기가 나면 글로 가는 거죠. 결국에는 내가 그 브랜드의 우수함을 송파 전체에 다 가능성을 알려주고 사업성도 다 내 매장으로 마루타처럼 알려주고 내가 판매한 매출 데이터를 통해서 더 크고 더 업그레이드된 매장이 생기게 되고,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처음에 우리 동네 말고 옆 동네, 윗동네, 뒷동네에서 와야지만 유지되던 매출들이 결국에는 내 동네 사람들로만 채워지는 상황이 오게 되죠. 어차피 지금 매출 구조상 매출이 떨어지니까 나 혼자서 운영해야지, 이게 안 되고 기본적으로 4명이 세팅해야 돼. 그럼 어차피 하루 70을 팔든 100을 팔든 200을 팔든 4명이 있어야 되는데 중요한 매출이 떨어졌어. 근데 그 인원은 있어야 돼. 그럼 결국에는 처음에 나왔던 그런 매출 대비 수익률이 아니라 어떻게 적자폭이 날지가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난 1, 2년 동안 내가 벌어놨던 거를 그 다음엔 적자를 메꾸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옴짝달짝 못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러면은 이 좁은 상권, 좁디 좁은 수요로다가 매출을 또 높이려면 결국엔 본사에서는 마케팅을 해야 된대. 그러면 또 한 명 정도 쓰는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또 마케팅을 또 쓰는 거죠. 그러면 그 마케팅빨 때문에 또 반짝 사람들이 과하게 몰리게 되고, 그렇게 과하게 몰려봐야 오늘 먹고 또 내일도 오는 아이템도 아니고 한 번에 쫙 몰려서 먹으면 그 다음 오려면 또 한참 걸리는데, 상권이 확장돼서 먼 데서 오는 손님이 아니라 그 박스권 안에 있는 사람들이 혜택을 주니까 또 와서 먹게 되니까 어차피 내 고객인데 그냥 끌어당겨 쓴 걸 뿐이에요. 그리고 다시 재방문은 길어지죠. 그럼 나중에는 행사 쳐도 아, 저 집은 행사 칠 때만 가서 먹어도 돼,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결국에는 그 한정적인 수요로다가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문제는 지금 당장 매출 올리려고 마케팅을 하고 이런저런 조치를 하다 보니까 그럼 손님 몰리면 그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입이 삐쭉 나와야 안 나와요? 갑자기 막 몰리니까 이렇게 손님 오는데 사람 더 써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럼 감당이 안 되니까 또 앞으로 잘 되겠지 하고 쓰면은 또 어느 순간 오늘 막 200만 원 쳤어. 그럼 내일은 그 사람이 또 똑같이 옵니까? 오늘 200만 원 왔으면 내일은 확 떨어지죠. 매출이 그렇게 됩니다. 고정비는 마케팅비도 쓰고 인건비도 늘렸어. 그 이제 좀 벌어보나 하면 또 재방문의 기간이 느니까 결국에는 비용 대비 뭔가 떨어지는 건 없고, 직원들 뽑아놨더만 이제 다 같이 지금 손님 없어 놀고 있고, 이러면 어느 상황이 되면 이제 마케팅을 해도 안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그럼 그때에서는 아예 이제 마케팅을 하면 안 되겠다. 이제 마케팅마저 안 했어. 그럼 결국 4명이 있는데 지금 다 노니까 한 명, 두 명 다 자르고 결국 주인이 거기서 자기 몸 갈아가지고 일을 하는 거죠. 과거 처음에 오픈해서 그렇게 엄지척을 했던 그런 영광들은 온데간데 없는 거고, 다른 곳에 잠깐 방심하고 있는 저 잠실점 대박 난 것 때문에 또 옆에 또 생겼대, 자양동 생겼대, 구리 생겼대.
결국 가맹점들이 생겨 점점 더 이게 포기가 되는 이 현실. 애초부터 내 아이템, 내가 하려고 하는 아이템의 성격, 이게 평식이냐 외식이냐, 적어도 어느 정도 유효 상권을 보고 가야 되냐, 이런 것들을 좀 먼저 보고 그 일괄적이고 아주 천편일률적인 그 표준 가맹 계약서 내용 그대로 가면은 내가 나중에는 진짜 폭망할 수 있다. 내 상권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체크를 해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무조건 메가커피, 파리바게뜨 같은 평식 프랜차이즈가 얘기하는 반경 500m, 1km 이렇게 체크로 다 그냥 계약서 써버리고, 나중에는 자기 가맹점들끼리 피 터지게 싸우는 것도 아니라 비슷한 가맹점들끼리 또 피 터지게 싸워요. 괜찮은 아이템이면. 요즘 주류 프랜차이즈도 엄청 난리잖아요. 어디 어디 hot place다, 술집 브랜드, 일본 선술집, 한식 선술집 브랜드라고 이렇게 딱 나왔어. 근데 기본적으로 찾아가는 술집을 그렇게 자주 똑같은 데를 가십니까? 한번 똑같은 내가 압구정을 가더라도 오늘은 요거다, 내일은 저쪽 브랜드가, 이런 식으로 돌려가는 거지. 그럼 결국 유효 상권이 넓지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이건 뭐 상권 주는 거 보면 거의 뭐 지하철역 하나당 들어간다는 것처럼 계약서 보면 막 500m 막 이렇게 되어 있고, 재방문 빈도가 크지 않은 그런 브랜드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유효 상권이 점점 넓어지면서 충분한 상권을 가지고 해야 되는 그 이 현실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내 고객을 남에게 뺏기는 그런 루틴이 반복되는 거죠. 프랜차이즈 본사들 처음에는 상권을 보장해 줍니다. 시작 단계에서나 그렇지 나중에 지금 하겠다는 사람이 왔는데 상권 여기 걸리는데요. 그러면 기존 상권을 아껴줄까요? 지금 당장 나한테 수익을 주는 새로운 사람 거기에 맞춰줄까요? 이건 답은 뻔히 나온 거잖아요. 결국엔 나중에 서로 갉아먹고 이런 식으로다가 하다가 결국 유효 상권을 넓게 줘야 되고 적어도 1년, 2년 정도 됐을 때도 신규 고객이 올 수 있는 정도로다가 해야 되는 것들을 지금 기존 프랜차이즈 공식대로 상권 전략을 짜다 보니까 이게 나중에는 완전 엉망이 돼버리는 겁니다. 머리 좋은 사람들은 그거를 먼저 알죠. 그래서 미리 선점을 해서 매출 확 띄우고 더 생기기 전에 양도양수해서 넘기고 기존 매출 데이터 가지고 넘길 때도 아주 쿨하게 받을 거 다 받고 넘기더라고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미리 선점하는 게 아니라 이미 지금 쪽 빨릴 대로 빤, 더 이상 매출이 높아질 수 없는 매장을 양도양수 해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매출은 하락하고 아 열심히 하면 또 좋아지겠지 이런 식으로 희망 고문하면서 살고 그렇게 말라 죽는 겁니다. 이 초보들이 초창기 들어가서 버는 게 아니라 수백 개 된 다음에 거기에 또 투입돼가지고 이게 망하는 거예요. 말라 죽는 겁니다. 망한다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같은 식당이라도 외식업 계열이 있고 평식업 계열이 있어요. 외식업과 그 주류와 관련된 이 프랜차이즈들, 이건 상권이 넓어야 돼요. 많이 넓어야 됩니다. 우리 동네 사람들이 다시 몇 개월 뒤에 오니까 재방문이 올 때까지 그 옆 동네, 뒷동네, 앞 동네 계속해서 신규 유입 고객이 돼야 되고, 그러면서 우리 동네 사람들이 다시 오게 되면서 그렇게 신규와 단골과 이게 시너지를 내면서 수요가 점점 넓어지고 더 좋은 소문이 더 멀리 퍼지고 그 사람도 또 오고 이런 식이 될 정도로다가 좀 넓어야 됩니다. 그래야 안정화가 돼요. 그래서 맛있다고 이렇게 엄지척을 다 받고 가는데 오픈 후에 그런 영광이 있었는데 점점 더 이유 없이 말라 죽어가는 그런 외식 프랜차이즈 가맹점이 많은 겁니다. 그렇게 망해가고 앞서 얘기한 것처럼 완전 폭망도 아니고 점점 말라가게 되는 그런 패턴이 있다라는 거를 좀 알고 계십시오. 초보 창업자시라면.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